여러분 안녕하세요. 토끼가이드 토니입니다. 오늘은 프리티걸 왕따 이야기 3편 시작! 나나, 우리가 많이 늦었니? 아니, 5분 늦게 왔어. 근데 왜 운동장으로 나오라고 했어? 뭐 물어볼 게 있어. 뭔데? 눈을 감아. 알았어. 30분이 지나고 크크. 뭐야? 안녕. <laughs> 가자 가자. 쟤 너무 잘하는 것 같아. 그래. 살려주세요. <laughs> 쟤 나연이 아니야? 나연아. 너 왜 묶여있어? 그게 사촌사들이 어찌 그 사촌사들 가만 안 둬. 우선 이것만 풀어줘. 그럼 난 괜찮아. 하지만 난 푸는 방법을 몰라. 걔들 알겠지. 내가 사촌사들 불러올게. 알았어. 빨리 와줘. 10분이 지나고 온다고 했는데, 너희? 아직 안 간 거야? 왜 간 줄 알았어? 우리가 꼭 가냐? <clears throat> 야, 민수 여기 들어가. 알았어. 먼저 입부터 막아. 오케이. 가자. 분명히 나연이가 여기 있었는데. 혹시 또 사촌사들 가만 안 둬! 그래, 창고에 갔을 거야. 도대체 나 언제까지? 야, 근데 우리 해변 언제 가? 그러게. 내가 가겠지 뭐. 방송 나왔던 것 같은데? 야, 니들 지금 뭐해? 민상아, 아니 그게 아니라 나연이가 너 춤춰. 야, 너희는 왕따 소문난 것도 몰라. 어디서 이게? 돼지 먹고 살찌 먹고 어쩌라고. 아니, 그거 오해야, 오해라고. 우선 나연이부터 풀어라. 알았어. 진짜 어떡해. 살았다. 고마워, 민상아. 가만 안 둬. 너희들 한 번만 더 이러면 선생님한테 이런 줄 알아. 주지를 알았어. 거짓말 하나. 가만 안 둬. 다음 날이 되고 띵동댕동 띵동댕동 여러분, 오늘이 해변 가는 날이에요. 신발 주머니 씻도록 어서 차에 타! 해변으로 도착! 여러분, 일기를 기록하면서 놀도록 우선 수영복으로 갈아입어요. 옷을 다 갈아입은 뒤 민상아, 어때? 나연이를 괴롭혔지만 나연이보단 더 예쁘다고 해야지 뭐. 응, 예뻐. 역시. 민상아, 저 그럼 나는? 오, 선배님 계속 바이바이!